우리가 세상을 이긴다는 말은 내가 주어진 환경이 잘 풀린다, 안 풀린다, 이게 아닙니다. 이 세상의 가장 무서운 세력은 죽음이에요. 죽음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포커스가, 목적이 잘못되어 있으면요, 신앙은 계속 방황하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가치를 가지고 믿음 생활의 가치를 가지고 조금 평가하다 보면요, 하나 풀리면 또 영적 긴장을 놓고 있다가 한 번 택한 영혼들은요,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가 이 진리 안에 들어오도록, 이 생명 안에 들어오도록 계속 깨우시는데, 이 본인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걸 깨닫지 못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 난 자라는 것은요, 거듭나거든요. 영생 얻은 자예요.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난 자가 누구냐 이겁니다. 세상을 이긴 이것, 성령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자, 난 자가 어떤 사람이냐 이거 믿음을 가진 자가 난 자예요. 아시겠죠? 믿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긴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어요. 세 가지를 했습니다. 첫째는요, 물. 둘째는 피. 셋째는 성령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먼저 구약시대 때 뭘 보내셨어요? 말씀 보내셨잖아요. 맞죠? 구약의 모든 말씀들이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5장에 보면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이 생명의 말씀, 생명의 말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 생수의 강이 넘쳐난다. 이 생수의 강도 이게 결국적으로 하나님 말씀, 말씀의 세계 속입니다. 성령은 누구를 증거하는 영입니까? 그렇죠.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아요. 성령은 무엇을 가리킨 영입니까? 진리를 가리킨 영 아닙니까? 그렇게 이 성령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돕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그분의 사역은 끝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성령님 어떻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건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회개의 대상은 예수님이고 우리의 모든 기도의 궁극적인 대상은 하나님이셔요. 그 성령은 뭐냐? 그걸 중보해주는 영입니다. 그게 참 겸손한 영이에요. 그렇죠? 성령은 참 겸손해요. 왜냐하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는 영이 성령이셔요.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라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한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이라 보시고. 물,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요한복음이 나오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랬거든요. 그렇게 예수님이 오신 것은요, 말씀이 오셨고 물이 오셨고 피가 오신 거예요. 물과 피로 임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살아계실 동안에 뭘만 증거했습니까? 말씀만 증거했어요. 계속해서 말씀만 증거했잖아요. 물로 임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십자가에서 뭡니까? 피로 임하셨어요. 할렐루야. 이 말씀에 대해서 연약해서 지키지 못한 자를 위해서 대속의 피를 흘려주신 거예요. 물과 피로 임하셨는데 이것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 피로 임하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해도요, 제 아들은 어땠습니까? 전부 다 흩어졌습니다. 이걸로서는 완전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너희들에게 무슨 말 해도 못 알아듣는다. 이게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에 나오죠. 내가 너에게 지금 말하지만 못 알아들어. 왜? 이건 성령이 오셔서 깨닫게 해주면 알 수 있는 거야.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 받고 나서 우리가 어찌할꼬 할 때 내 각각 회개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 했어요. 할렐루야. 그 성령은 어떤 영이냐면요, 성령을 가장 잘 표현해주는 구절이 성경에 여러 군데 있지만 하나 가지고 얘기하면 로마서 8장 26절. 뭐 어떤 구절입니까? 성령은 우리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겁니다. 성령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게 돕는 영이 아니고요, 연약한 걸 도와준다는 거예요. 내가 죄를 회개하면 연약하잖아요. 그러니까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살도록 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성령은 도우시는 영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 밤에도 모일 이유가 없습니다. 성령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 오늘 여러분 기도할 때요, 이런 느낌 가져본 적 있습니까? 내가 기도할 때 성령은 탄식하면서 옆에서 기도하고 있다. 그 느낌이 와야 돼. 그리고 또 하나는요, 예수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는 것이 있는 거예요. 놀랍죠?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만 기도하는 거 아닙니다. 기도는요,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하는 이 시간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신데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서 들으시고 성령을 통해 들으시고 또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물과 피로 임하셨고, 이 예수님이 공생애입니다. 떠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공생애가 끝나고 보내신 분이 누굽니까? 성령이셔요. 회개하고 성령 충 받으면요, 내가 지금요, 내가 걷는 것보다요, 주님이 나를요 걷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걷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게 성령이셔요. 성령이 은사를 주어서 여러분 돕고요, 열매를 주어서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만든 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이요, 진리로 다 깨닫게 만드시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요, 전도 나가는 것도요, 아, 전도자 우리 모이자 이런 말 할 필요 없어요. 모이지 않아도 모여. 왜? 성령이 역사하면요, 이 복음을 전하고 싶은 가슴이 막 뜨거운 건 뜨거운 거예요. 아, 조금 나오세요. 조금 나오세요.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는지 알아요. 여러분, 그래서도 나오는 것도 굉장히 귀한 겁니다. 그 귀하지 않다는 거 아닙니다. 그것도 귀하지만요, 내 가슴속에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불같이 올라올 때요, 그거 귀한 거예요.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해 증언하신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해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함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이 있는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의 인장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있다는 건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첫째 뭡니까? 물. 둘째 피. 셋째 성령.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이 예수 믿을 때요, 제일 힘든 게 뭔지 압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저는 그걸 느꼈어요. 물질 드린 거 그거 쉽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도 생활은요, 영적인 강력한 투쟁입니다. 내 집이 만민이 기도한 집이라. 왜 그렇게 한지 아십니까? 왜? 그 모여서 기도만 해야 됩니까? 아니요. 강단에서 기도할 수 있는 말씀을 딱 여러분에게 외칩니다. 생명의 말씀을 딱 외칠 때요, 이 말씀에 딱 부딪히면서요, 이 말씀을 따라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교회가요, 살아있는 말씀이 선포되지 못하면 살아있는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가 되면요, 회복이 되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회개하면 회복된다. 여러분의 죄도 회개하고요, 가족들의 죄를 회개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회복을 시키십니다. 물과 피와 성령께서. 여러분 가족들 마음을 변화시킬 능력이 없죠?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수의 피는요, 내가 받는 거예요. 성령은요, 불신자에게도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성령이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역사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요, 물과 피가 없는 성령 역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회개하면요, 기도하면요, 성령 역사입니다. 내가 예수 믿는다, 아들이 있다 할 때요, 예배당에 나온다는 거 아닙니다. 물과 피와 성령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이 있어야 죄를 발견하거든요. 내가 아는 것과 내 가슴속에 있는 건 달라요. 내가 부부간도 남녀 부부간에 성경이 말하고 있는 부부간의 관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내 가슴속에 딱 있잖아요. 있으면요, 이 성경을 따라 아내를 대하고 성경을 따라 남편을 대하는 거예요. 성경을 따라 자녀를 대하는 거예요. 왜? 말씀이 있기 때문에요. 내가 필요한 말씀만 딱 가지고 나머지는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안 돼요. 이 말씀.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요, 우리가 생명이 있는 자, 지금 내가 이 생명으로 여러분 일어나면요, 여러분 어떤 문제를 만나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여러분은요, 가장 완벽한 승리를 보장받았기 때문입니다. 가장 완벽한 승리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요, 도토리 키재기로 조금 더 나은 삶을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조금 더 나은 삶을 살면, 조금 더 부족한 삶을 살면 어떻습니까? 근데 우리 앞에요, 저 영광을 바라보고 현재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그 고난이 뭔지 압니까? 물과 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게 고난이에요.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건 결코 쉽지 않지만요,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면 넉넉히 승리할 줄 믿습니다. 기도의 힘을 가지고. 그러면 하나님의 어떤 문제는요, 풀어줘서 해결될 문제가 있지만 안 풀어줘서 하나님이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나님 방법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방법은 몇 가지밖에 안 돼요. 하나님의 방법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요, 하나님 방법으로 하나님 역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을요, 여러분의 계획 속에서 올리나 생각하지 말고요, 하나님 방법에 올려놓으십시오. 주님이 일하십니다. 주님이 역사하십니다.